제가 젓가락질이 정갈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손가락 옆이 아니라 그냥 손가락에 얹어요. 엄지로 잡고 중지만 움직여서 젓가락질을 해요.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젓가락을 여기 얹잖아요. 여기. 저는 여기 얹어요.
그렇게 하면 콩.
근데 이게 제가 이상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언제 깨달았냐면은 저희 저번에 불꽃놀이 보러 갔을 때 이렇게 5명이서 밥 먹었잖아.
근데 뭔가 현대 미술작품 같은.
근데 윤희 선배님이 나랑 젓가락질을 똑같이 하더라고. 운명이었어. 그래서 막 윤희 선배님하고 그때 막 우와! 나나 나랑 젓가락질 똑같이 하네? 어? 젓가락질? 어? 너도 이렇게 해? 그래서 어 선배님도 이렇게 하세요? 어? 이거 완전 그건데? 이러면서 옆에서 리제 선배님이 젓가락질을 어떻게 그렇게 해? 이러면서 저도 진짜 무슨 펜 이상하게 쥐는 것 마냥 젓가락질을 했는데 그 옛날에 이제 저를 제 예절을 가르쳐 주신 <laughs> 이제 할머니가 계셨는데 할머니가 와 이래 젓가락질을 빙시같이 지노 이래가지고 <laughs> 내가 빙시?
자꾸 플레이팅 할 때 음식 떨구면.
그래가지고 바로 고쳤어. 바로 바로 고쳤어.